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시편 13편의 말씀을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다윗의 깊은 고백 속에서 저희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 보게 하옵소서. 삶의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찬양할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높이며 저희의 삶 전체를 통해 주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간절한 말씀, 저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성경 속에서 우리가 삶의 어려움과 고난을 마주할 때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하고 그분으로부터 참된 위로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놀라운 지혜를 함께 찾아볼 거예요. 바로 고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자 시인이었던 다윗이 남긴 시편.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주는 시편 13편을 함께 깊이 들여다볼 건데요. 혹시 여러분도 살면서 하나님, 저를 정말 잊으셨나요? 왜 저에게만 이런 시련이 계속될까요? 또는 언제쯤 이 끝없는 고통과 힘든 상황이 마무리될까요? 같은 절박하고 솔직한 질문을 하나님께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네, 분명히 많은 분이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우리가 오늘 나눌 시편 13편은 바로 그런 지극히 솔직하고 지극히 인간적인 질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든 아니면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은 분이든 누구라도 마음 깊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과 심리 상태가 아주 생생하게 녹아있죠. 시편 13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힘든 일을 겪을 때 느끼는 감정의 기복과도 아주 비슷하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바로 탄식의 단계입니다. 이 부분은 시편 13편의 1절과 2절에 걸쳐서 아주 강렬하게 나타나는데요. 다윗은 여기서 아주 절규에 가까운 질문을 반복해서 던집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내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정말 듣기만 해도 다윗의 절박함이 느껴지는 강렬한 외침이죠. 여기서 어느 때까지니이까라는 질문이 무려 4번이나 반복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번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심장이 터질 것 같은 답답함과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절박한 마음이 가득 담긴 외침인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저를 이렇게 고통 속에 내버려 두실 건가요? 제발 대답해 주세요. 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우리가 너무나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쯤 이 지긋지긋한 고통이 끝나는 거야? 제발 좀 알려줘. 하고 소리치는 것과 같달까요? 이러한 반복적인 질문은 다윗의 내면에 축적된 고통의 깊이와 절망의 무게를 생생하게 전달하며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완전히 잊혀진 것 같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얼굴이 자신에게서 완전히 숨겨진 것 같다고 느낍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 그리고 그분의 무한한 은혜와 축복을 경험한다는 의미인데 그 얼굴이 숨겨졌으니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막막하고 절망적이었을까요? 자신을 돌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서운함마저 엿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어서 2절에서는 다윗의 내면 깊숙한 곳에서 끓어오르는 고통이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다윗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번민과 끝없는 근심이 가득하고 심지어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 즉 대적들이 득세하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다윗이 겪고 있는 고통이 단순한 육체적 어려움을 넘어 깊은 정신적 고뇌와 영적인 고통까지 아우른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끈질기게 괴롭히고 모욕하는데 마치 하나님은 멀리서 보고만 계시는 것 같을 때의 그 견디기 힘든 절망감과 배신감, 상상만 해도 너무나 힘들고 외로울 겁니다. 이러한 탄식은 우리가 겪는 고난 속에서 가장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듯한 감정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며 우리로 하여금 솔직하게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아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자, 이렇게 극심한 탄식과 절망감 속에서 다윗은 좌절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다음 단계로 힘차게 나아갑니다. 바로 간구의 단계입니다. 이 부분은 시편 13편 3절과 4절에 아주 간절한 호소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다윗은 이제 자신의 상황을 수동적으로 한탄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자신의 상황을 아뢰며 구체적인 도움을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여기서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라는 구절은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의 존재를 다시금 상기시켜 드리는 듯한, 마치 하나님, 저 여기 아직 살아있어요. 저를 기억해 주시고 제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라고 애타게 외치는 것 같은 간절함이 엿보입니다. 나의 눈을 밝히소서라는 표현은 단순히 어둠 속에서 빛을 보게 해달라는 물리적인 요청을 넘어 영적인 통찰력과 지혜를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사망의 잠, 즉 영원한 죽음이나 회복 불가능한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리는 겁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죽음뿐 아니라 영적인 생명력을 잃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에 대한 깊은 두려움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분께 모든 희망을 겁니다. 이어서 4절에서는 다윗의 간구가 더욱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드러납니다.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다윗은 단순히 자신이 개인적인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것을 넘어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이 봐라, 내가 다윗을 이겼다 하고 자랑하거나 자신이 믿음에서 흔들리거나 넘어질 때 대적들이 기뻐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것은 다윗 개인의 명예와 자존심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그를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까지도 염두에 둔 간구입니다. 만약 다윗이 완전히 쓰러진다면 원수들은 봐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다윗을 지켜주지도 못하는 무능한 신이다. 라고 비웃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패배가 곧 하나님의 패배로 이어질 수 있다는 영적인 책임감까지 느끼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다윗의 상황이 정말 절박하고 헤어나올 수 없을 만큼 힘들어 보이죠? 그런데 시편 13편의 가장 놀랍고 감동적인 부분은 바로 마지막 세 번째, 확신과 찬양의 단계입니다. 이 부분은 5절과 6절에 걸쳐 나타나며 시편 13편의 진정한 클라이맥스이자 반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 구절은 앞선 탄식과 간구의 내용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극적인 분위기를 풍깁니다. 절망의 나락에 있던 다윗이 갑자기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라고 고백하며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라고 선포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상황이 기적처럼 나아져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은 여전히 힘들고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앞으로 다가올 구원을 굳건히 믿는다는 깊은 신뢰와 확신에서 비롯된 고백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을 단단히 붙들고 있다는 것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한 겁니다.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대단한 믿음 아닌가요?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향해 모든 힘을 다해 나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다윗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얻은 영적인 깨달음이며 고난의 시간을 통해 더욱 견고해진 신앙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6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찬양으로 마무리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심이로다. 와, 정말 놀랍죠? 깊은 탄식과 절규로 시작해서 간절한 간구를 거쳐 결국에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찬양으로 끝맺는 다윗의 시편 13편. 이것은 단순한 문학 작품이나 시가 아니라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하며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결국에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신앙인의 가장 훌륭한 기도문이자 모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13편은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한 중요한 메시지를 여러 가지로 전합니다. 첫째, 우리의 솔직하고 진실한 감정을 하나님께 가감없이 털어놓는 것을 절대로 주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분노, 절망, 슬픔, 두려움, 그리고 삶의 모든 고통스러운 감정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또 듣고 싶어 하십니다. 괜찮은 척, 강한 척 할 필요 없이 있는 그대로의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이 하나님과의 진정한 소통을 시작하는 첫걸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진실한 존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시험대이기도 합니다. 둘째, 아무리 상황이 절망적이고 출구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그리고 끈질기게 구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언제까지라는 질문을 반복하면서도 결국 하나님께 응답하시고 눈을 밝히소서라고 포기하지 않고 간구했습니다. 우리가 삶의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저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며 저희의 어두웠던 눈을 밝혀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셋째, 결국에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확실한 구원을 굳건히 신뢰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그분을 찬양으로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상황이 아직 완벽하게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굳게 의지하고 그분의 구원을 기뻐하겠다고 용기 있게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신앙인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편 13편은 수많은 세대의 신앙인들에게 깊은 위로와 새로운 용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거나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잊으신 것 같다는 생각에 낙심하고 있다면 오늘 이 시편 13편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다윗의 진실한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다윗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변치 않는 소망이 여러분의 삶에도 풍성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편이시며 우리의 모든 고통을 아시고 함께 아파하시는 분이심을 잊지 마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함께 시편 13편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시편 13편의 말씀을 통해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깊은 영적인 깨달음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저희도 삶의 힘든 고난과 시련 속에서 때로는 주님께 절규하며 탄식할 때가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영원히 잊으신 것 같고 주의 자비로운 얼굴을 저희에게서 숨기시는 것만 같아 낙심하고 좌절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의 모든 솔직하고 연약한 감정을 주님께 겸손히 내어놓습니다. 주님은 저희의 마음을 다 아시오니 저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때까지 이 고통과 어둠이 계속될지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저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영혼이 번민하고 마음이 근심에 가득 차 있을 때 오직 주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저희의 어두웠던 눈을 밝혀주시고 저희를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가 사망의 깊은 잠을 자지 않도록, 악한 원수들이 저희의 넘어짐을 기뻐하며 조롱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친히 저희를 강력한 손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오직 주의 변함없는 무한한 사랑을 영원히 의지합니다. 저희의 마음이 주의 구원을 인해 기뻐하며 춤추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에게 놀라운 은혜와 자비를 한량없이 베푸시는 주님을 영원히 높이고 찬양합니다.
이 모든 기도 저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13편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크신 평안과 따뜻한 위로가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하고 은혜로운 내용으로 찾아뵐게요.